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2024년 9월 21일 캐드 실무능력평가 1교시 문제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기 폴리곤이 오각형이 그려져 있는데 이번에는 그 중심인 원도 사이즈가 안 나와 있고요. 그냥 한 변의 길이가 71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때 폴리곤 엔터 하고 나서 면의 수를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모서리 엣지라는 기능이 한 변의 길이를 입력하는 기능이거든요. 그래서 E 엔터 하고 나서 한 점을 찍고 방향을 잡은 상태에서 71이라고 입력을 하고 엔터를 치면 한 변의 길이가 71인 이런 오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 자, 여기 57만큼 더 갑니다. 그죠? 그래서 라인으로 여기다가 선을 하나를 그려서 옵셋 57만큼을 띄워주고요. 네, 선 종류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라인으로 선을 이렇게 그려주고 위로 쭉 올려서 대충 요쯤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X라인 앵글 45도 선을 여기다가 그려주시고, 자, 그 다음에 최고 바닥점, 그 다음에 왼쪽과 오른쪽 끝점에서 선을 이렇게 그려서, 자, 여기 보니까 전체 높이가 109mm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 적당히 간격을 띄워서 옵셋 109만큼을 올려주고요. 그 다음에 45도 선 따라서 선을 이렇게 내려주고 트림으로 정리, 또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여기에 원을 그려주는데 접선, 접선, 접선을 이용을 해서 여기 원을 이렇게 그려주고, 그리고 중심선을 그린 다음 네, 요거는 가상선으로 바꾸어 주는데 이 가상선은 도면 그릴 때 되게 방해를 많이 해요. 그래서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얘는 일단은 좀 꺼놓도록 하겠습니다. 가상선을 좀 꺼놓고요.
자, 그 다음에 외곽에 있는 대각선을 먼저 그리라고 했는데 여기 offset 94만큼 올라가는 선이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offset 54만큼 가는 선도 있고요. 그래서 여기 54 떨어진 선에서 각도가 67도인 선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각도가 67도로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죠. 자, trim으로 여기는 정리를 하고요. 자, 여기서 offset 22만큼 떨어져서 네, 여기서 라인 여기 9시 방향에서 55도니까 각도 마이너스 55도를 주면 되겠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그려졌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요렇게 가는 대각선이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선에서도 모서리가 생겨지니까 이 모서리가 지금 요거 같아요. 그죠? 이런 식으로 그린 다음에 라인 타입을 바꾸겠습니다. 자, break F 요점 두 번 찍어주고요. 또 break F 요점 두 번 찍어주고, 또 브레이크 요 대각선 기준으로 요 선을 F 이렇게 두 번 찍어주고요. 그래서 여기는 숨은 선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가상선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반지름 47짜리 원이 그려져 있고요. 요거 두 개 기준으로 정리를 하고, 자, break F로 정리, 또 break F로. 요거 처음부터 미리 좀 끊으셔도 되지만 그렇게 되면 OSNAP이 뜨기 때문에 실수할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선을 여기 길이에 딱 맞춰가지고 그려주시는 거를 개인적으로 추천을 합니다. 그래야지 실수할 확률이 좀 작습니다. 자, break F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하고 나니, 자, 여기에 새로운 점이 생겨졌고, 여기에 또 새로운 점이 생겨졌고, 여기에 또 새로운 점이 생겨졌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제일 위에 있는 요 선이고요. 여기가 요거 사이에 있는 선이고, 자, 그 다음에 요 선이 지금 X로 터트려서 네, 여기까지 연장이 되겠네요. 그죠? 요 선은 필요가 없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바닥에서 올라가는 선 두 개는 위에서 봤을 때는 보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숨은 선으로 만들어주고 트림으로 정리를 해줍니다. 자, 이제 대각선을 그려줄 건데 여기 맨 왼쪽 끝선에서부터 여기로 가는 대각선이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특성에서 선 종류를 좀 바꿔놓고 선 색깔을 바꿔놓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대각선 정면도에 보니까 요거하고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죠? 자, 그리고 여기가 아래쪽에 있으니까, 자, 여기 아래쪽에 있는 부분은 여기 우측면도의 왼쪽에서, 그 다음에 위쪽에 있는 거는 우측면도의 그 오른쪽에서 보내야지 요 위치에 생겨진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기는 아래쪽에 있으니까 왼쪽에 있는 대각선을 타고 가야 되겠다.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그려주면 여기에 사각형이 그려지고 여기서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길게 가는 대각선이 요 그림에서는 여기에 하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래서 요 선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 돌려보면 사각형이 요렇게 만들어질 거고, 라인으로 요 점에서 요렇게 끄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점에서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왼쪽 편으로 가는 대각선 중에서 짧은 거 요거 있네요. 그죠? 여기. 자, 요 사이에. 그래서 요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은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니까 또 라인으로 선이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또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있네요. 그죠? 일단 가이드선들은 다 지우고, 자, 여기서부터 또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만나는 대각선 요렇게 꺾어주면 자, 여기서 아래쪽으로 여기로 붙겠다. 그죠? 자, 선들을 정리를 쭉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맨 왼쪽 끝에서 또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있어요. 자, 맨 왼쪽 끝선이 여기고, 그 다음에 숨은 선보다 더 왼쪽에, 그러니까 요거 하나밖에 없죠. 그죠? 자, 여기서 또 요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 그래서 꺾어주면 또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고, 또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또 오른쪽으로 가는 선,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선이면 요겁니다. 그죠? 그래서 또 여기서 이렇게 돌려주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자, 지금 이 점을 기준으로 아래쪽으로 내려오기 때문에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왼쪽으로 가는 대각선을 타고 갔습니다. 그죠? 계속 말씀드리지만 우측면도에서 왼쪽 방향이 평면도에서 아래쪽 방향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전부 다 외형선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자, 트림으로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라인으로 여기 외형선이 또 이렇게 그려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모양으로 생긴 요 부분은 지금 요 선이 여기서 가고, 그럼 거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요 사이에 존재하는 대각선은 요거 하나밖에 없고요. 그래서 여기서 돌려주면 여기 라인으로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겠죠. 그 다음에 요거 사이에 정리가 되고요. 라인으로 선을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죠. 자, 여기도 숨은 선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타원이 그려져 있는데, 자, 타원의 중심, 원의 중심이 여기고요. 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대각선하고 만나는 점은 여기에 있네요. 그죠? 그래서 꺾어주면 여기가 타원의 중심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4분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원을 새로 그려야 되겠다. 그죠? 이렇게 해서 4분점에서 위로 한번, 옆으로 한번 보내서 같은 대각선하고 지금 만나는 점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연장을 해서 같은 대각선하고 만나는 점을 만든 다음에 꺾어주시면 이렇게 엘립의 두 끝점이 구해집니다. 그죠? 엘립을 그릴 때는 같은 중심이 만나는 대각선과 4분점이 만나는 대각선이 같은 점에서 무조건 만나야 돼요. 그래서 만나지 않으면 연장을 해서라도 만나게 해주셔야 됩니다. 자, EL Enter, C Enter 해서 여기가 중심이고 여기 한 끝점, 여기 다른 끝점으로 이렇게 그린 다음 정리를 하시면 되겠죠. 자, 일단은 타원은 그려놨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또 이쪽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보이는데, 자, 지금 여기 수문선에서 오른쪽으로 꺾여지는 선이 지금 요 선인 것 같고요. 여기 원은 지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서 네, 이렇게 수문선하고 모서리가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요 긴 대각선이 보이죠, 그죠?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으로 가는 긴 대각선, 여기서부터 오른쪽으로 가는 긴 대각선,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죠? 네, 그래서 요거겠네요, 그죠? 요거. 자, 그러면 라인으로 선이 여기서 요렇게 대각선이 그려지고요.
자, NA로 이렇게 만들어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또 오른쪽으로 가는 대각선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대각선은 요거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여기서 꺾어주면 여기에 또 선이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라인으로 선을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죠? 자, 지워주시고요. 자, 그래서 엘립이 요 선과 요 원 사이에 이렇게, 요 직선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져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오른쪽 편으로 쭉 가는 수평선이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여기 요 점에서부터 오른쪽으로 쭉 가는 수평선 요겁니다. 그죠? 그래서 얘가 이제 원하고 만나니까, 엘립하고 만나니까 원에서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러면 요 사이에 이렇게 교점이 만들어질 거고요. 얘는 extend로 여기까지 연장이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요 사이를 중심선으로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하면 다 그렸나요? 자, 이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되는 선이 하나가 있고요. 자, 여기는 외형선으로 바꿔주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중심선이 뻗어져 나오고, 여기서 중심선이 뻗어져 나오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그린 것 같아요. 그죠? 자, 이제 가상선도 켜주시고, 자, 여기에 또 중심선이 그려져 있고요.
자, 여기도 중심선이 그려져 있는데 여기는 일단 브레이크로 적당히 끊어주고, 여기는 서클 한 5mm 정도 되는 원을 그려가지고 라인으로 선을 이렇게 그리고 브레이크로 적당히 끊어주고, 자, MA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마지막으로 LN의 델타 한 5mm 정도를 줘서 이렇게 중심선 길이를 연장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마무리도, 여기도 브레이크로 안 끊었네요. 여기도 좀 끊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완성이 된 거, 여기도 해야 되네요. 브레이크. 자, 이렇게 하면 이제 다 끝이 난 것 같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해서 24년 9월 21일 캐드 실무능력평가 2급 1교시 문제풀이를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